안녕하십니까. 기상청 김소영입니다. 이번 주 주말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일기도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00헥토파스칼 와도 예상장을 통해서 중상층 기압계 흐름을 살펴보면 내일 낮까지 영하 20도 한기를 포함한 전리저기압이 북한을 지나면서 점차 약화되겠고 이 한기로 인해 상하층 간의 기온차가 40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면서 양해 와도역에 의한 불안정과 상승을 유도하겠습니다. 이 전리저기압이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고 후면으로 광범위한 기압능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번 주 주말은 이 기압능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맑고 건조한 나들이 하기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850헥토파스칼 고도기온 예상장을 통해 대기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상층 한기의 영향으로 이번 주는 저상당 온이역에 들겠는데요. 이로 인해 이번 주말은 건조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850헥토파스칼 전선 강도를 통해 이번 주 기온 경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중부지방으로 10에서 12도선이 지나는 가운데 17일과 18일은 상층 한기 남하로 인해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이 7에서 12도로 다소 쌀쌀하겠으나 낮 기온은 맑은 날씨에 일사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중부지방이 22에서 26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나들이 할 때 옷차림에 신경 쓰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상기압계와 강수 예상장을 통해 강수 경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었던 고기압이 동해상에 위치하고 발해만 부근으로 또 다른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이 두 고기압 사이에 형성된 약한 기압골이 내일 낮 동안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겠는데요. 상하층 온도차가 커서 불안정이 있겠으나 하층이 매우 건조하여 강수는 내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17, 18일은 서해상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맑은 날씨에 대기가 안정되고 바람도 약하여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복사냉각에 의해 지면의 기온이 하강하여 대기 중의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서해안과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말 날씨를 전해드렸습니다.